자, 이번 시간에는 학생 여러분들이 배드민턴을 연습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 뒤에 뭐가 하나 있죠? 찾으셨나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아이템은 자, 이동식 네트입니다. 뭐 제가 이거를 지금 홍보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저하고 이 업체는 전혀 아무런 관계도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학교 수업에서만 또는 학교의 체육시설만으로 배드민턴을 연습하기는 시간이 많이 부족해요. 자, 여러분들 뭐 이렇게 넓은 체육관, 넓은 뭐 배드민턴 코트가 있는 곳이면 좋지만 사실 이런 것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이라도 더 사용이 많이 제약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야외에서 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그때 이런 네트 하나만 구입해서 여러분 뭐 조금 군것질 줄이고 조금 아끼면 이런 거 하나 살 수 있고, 이거 하나 사면 한 오 년에서 십 년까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나 정말 사는 거 좋다고 봐요. 자, 이 이동식 네트인데 이게 되게 가벼워요. 제가 한 손으로도 그냥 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 수 있을 정도로 되게 가볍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면 이 네트가 이 초록색 가방 안으로 다 들어갑니다. 여기에 라켓도 들어가고 셔틀콕도 들어가요. 그러면 이 가방 하나만 들고 있으면 어디에 가서든지 네트가 있는 상태에서 배드민턴을 칠 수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학교에 하나가 있고, 저는 예전에 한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에 이걸 하나 사서 지금까지 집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네트 높이가 실제 네트 높이와 동일합니다. 실제 네트 높이와 똑같아요. 물론 이제 양쪽이 좀 좁긴 한데 그래도 크게 치는 데 불편함이 없고, 이 네트가 앞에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배드민턴 재미가 배가 됩니다. 이 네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커요. 또는 뭐 학교에서도 이런 네트 하나가 있으면 장점이 뭐냐면, 여기 체육관은 네 개의 코트가 있는데 사실 학생들이 많다 보면 코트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짜투리 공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체육관에는 자, 저기 이렇게 단상이라든지 이런 곳이 있는데, 이런 곳에다가 저 네트 하나 설치해 놓으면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요즘 캠핑 많이 가시잖아요. 캠핑 가면 텐트 앞에다가 이거 하나 딱 설치해 놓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텐트, 캠퍼들이 다 부러운 눈으로 쳐다봐요. 다시 한번 설치해 볼까요? 딱 열어요. 열고 라켓 빼고 네트 빼고, 자, 요 봉을 뽑아서, 자, 이 봉을 그냥 빼면 됩니다. 그냥 쭉 빼면 여기서 탁 걸려요. 탁 걸리죠. 또 쭉 빼면 탁 걸려요. 쭉 빼면 탁 걸리죠. 그럼 이거를 자, 여기다 그냥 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요 끝에 요, 요 밑에를 눌러서 쭉 넣어주면 탁 걸리면서 껴집니다. 이렇게. 자, 벌써 하나 낀 거예요. 자, 얘를 다시 여기 밑에를 밑에를 눌러서 밑에를 눌러서 여기다가 쑥 그냥 넣어주면 착, 끝. 혼자도 가능해요. 그냥 한쪽 걸고 쭉 당겨서 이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 얘를 끼우면 끝입니다. 자, 끝이에요. 얘는 닫아주고. 간단하죠. 자, 그냥 이렇게 네트를 빼고, 자, 네트를 이렇게 반씩 접고, 자, 이거는 그냥 빠져요. 자, 요 봉을 뺄 때는 보시면 여기 누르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고 그냥 이렇게 뽑으면 그냥 뽑혀요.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자, 여기도 요거 누르면 그냥 빠져요. 누르면 그냥 쑥 빠집니다. 여기 있죠? 여기 누르고 그냥 안으로 밀어 넣으면 됩니다. 또 있죠? 이것도 안으로 밀어 넣고. 자, 여기도 누르면, 자, 벌써 하나 정리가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정리된 봉을 그냥 여기다 넣고 넣고 아까 접어놨던 네트 있죠? 네트 대충 이렇게 넣고, 자, 라켓까지 넣어볼게요. 자, 라켓 이렇게 넣고, 뭐 셔틀콕은 여기다 이렇게 끼우면 돼요. 이러고 닫으면 끝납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친구들과 동네에서 가볍게 연습하거나 재밌게 칠 때, 그다음에 두 번째, 가족들과 뭐 아이가 있거나 뭐 부모님과 칠 때, 또 세 번째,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공원 같은 데 갔을 때 이거 가져가면 아주 재밌게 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이 정도의 용돈을 투자하는 거 저는 아깝지 않다고 봐요.